멜람포디움이라는 꽃입니다. 멜람포디움. 꽃 이름이 어렵네요. 그죠? 근데 여기 작은 화분을 사와서 이렇게 심었더니 이렇게 크게 자랐습니다. 요 밑에 잘 보이지 않는 꽃대를 잘라서 여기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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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군데 땅에 심어졌습니다. 시들시들 했는데 물을 자주 주고 어렵게 살려놨더니 이렇게 잘 죽지 않고 크고 있네요. 감사합니다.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. 예쁘죠? 여러분 행복하세요.